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제넥신입니다. 자, 저희 홈페이지에 이런 질문 남겨주셨어요. 자, 제넥신 유튜브 보고 16만원 이탈하면 일단 대피하라는 거 알고는 있었는데 못 팔았습니다. 계속 좋다고 하셔서 그래도 들고는 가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라고 질문 남겨주셨는데, 자, 정말 시장 무너지고 있습니다. 힘들죠? 저희도 힘들어요. 멘탈 잡기 진짜 힘들긴 합니다. 자, 16만원 이 라인을 대응 어쩌고 저쩌고 말씀드리긴 했지만 사실 대응하기 힘든 거 알죠? 어차피 현재 대응 시점은 지났습니다. 리스크 관리 구간은 이미 벗어났어요. 중요한 건 이제 지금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저희는 손절 의견 지금은 드리지 못합니다. 추가 매수? 아직은 아닙니다. 추석 전까지 시장의 방향성은 그리 긍정적이진 않아요. 하물며 종목의 바닥이 여기라고 그 누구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지지선, 저항선, 기술적으로 어쩌고 저쩌고 차트 보면서 이래라 저래라 하기에는 그 무엇도 현재 시장 무너짐에 통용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하락이 제어되고 고개를 드는 시점, 그리고 그 하락분을 하나의 캔들로 가정했을 때 최소한 무릎까지는 올라와주는 모습 확인이 된다면 저희는 그때를 대응의 시점으로 잡겠습니다. 돌다리도 지금은 두 번, 세 번 두드리고 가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 지금 시장이 그렇습니다. 자, 제넥신 현재 위치에서의 대응 관점 살펴볼 텐데 이 기업이 왜 좋고 뭐가 있고 이런 얘기는 오늘 하지 않겠습니다. 매번 같은 이유이고 저희가 뉴스 읽어주는 앵무새도 아닙니다. 이미 투자하셨다면 충분히 이 제넥신에 대해서 공부하셨을 테고 코스온에 대한 이때 코스온에 대한 제넥신 환매에 대한 부분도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주가 하락의 주 요인이 될 수 없다고 말씀드렸죠. 여전히 이 기업에 대한 투자 포인트는 현재까지 훼손된 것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살펴볼 내용은 자, 이때 9월 시작과 함께 제넥신 주가 또한 흔들리기 시작했고 이전에 시세 분출되었던 지점과 지금 현재 동일선상에 내려왔습니다. 시장을 찍어 누르는 주체는 기관과 외인이죠. 제넥신 또한 주가를 누르는 주체는 기관입니다. 단 외인은 기관과 함께 움직이는 모습을 제넥신에서는 보여주지 않는다는 점, 이 점이 눈에 띄는데, 자, 9월 1일부터 볼게요. 9월 하락의 시작점을 기점으로 외인의 매동만 살펴본다면 9월 1일부터 18거래일 동안 외인의 추정 평균가를, 매집한 추정 평균가를 계산해 본다면 16만 8,407원이 나옵니다. 그냥 16만 8,000원이라고 할게요. 이 금액이 나오는데 이 금액을 현재 기준으로 종가가 아직 안 왔지만 현재 기준으로 본다면 마이너스 20%가 넘는 손실률을 보인 것인데, 물론 이전부터 바닥부터 매집해왔을 외인들이기 때문에 단순히 이 9월 9월의 매집 평균가를 보고 판단할 순 없겠지만 최소한 주가가 지금 이렇게 하락 중일 때도 외인은 지금보다 높은 가격 16만원 이상의 9월 매집 평균가를 보였다 담아놓고 있다는 점은 우리가 꼭 확인해 봐야 할 특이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해서 최근의 매집 비중만 놓고 보자면 개인과 외인이 비슷한 매집 비중을 가지고 있다. 바닥까지 이탈한 것은 여기 보이는 기관뿐이다 라고 이렇게 수급 동향 체크해 볼 수 있겠고, 그렇다면 기관의 매도 출회량이 얼마나 더 있을까에 대한 부분을 생각해 본다면 아래 보유 매집 물량 차트와 같이 기관은 거의 바닥까지 내던졌다라고 해석할 수 있고, 이제는 우리의 판단이 중요하죠. 이렇게까지 기관이 내던진 이유가 제넥신에 무슨 문제가 있어서일까? 근데 하지만 외국인은 주가가 하락할 때마다 왜 매집을 하였던 건가? 그 이유에 대해서는 모르죠. 아무도 모릅니다. 우린 그저 이 기업의 투자 포인트가 훼손된 게 없이 기관의 매도 출회로 빠졌다. 이 점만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자, 현 시점 대응 구간을 놓쳤다면 다시 잡으면 됩니다. 하지만 당장은 아닙니다. 저희 의견은 여기가 바닥이라 해서 덥석 투자금을 확대하지 마시고 하락이 제어되고 고개를 들 때, 하락이 제어되고 고개를 들 때, 그리고 이 하락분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의 어디가 될지 모르지만 하나의 캔들로 가정했을 때 어디가 될지 모르지만 제어가 되고 무릎까지, 최소한 무릎까지는 올라왔을 때 그때가 대응의 시점이라 말씀드립니다. 일단 저희 기준에서는 14만원은 보고 있어요. 14만원이 이 하락분의 캔들 무릎까지가 14만원 정도로 저희는 바라보고 있는데, 일단 다시금 반등할 때까지 지금은 매우 마음 아프지만 기다림이 필요할 때입니다. 다만 여전히 우리가 제넥신에 집중했던 이유 중 어그러진 것은 없다는 거 상기하시면서 지금은 버텨야 할 구간이라 말씀드립니다. 이상으로 제넥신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투자하시면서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시다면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저희 홈페이지 이렇게 들어오시게 된다면 조금 느리네요. 여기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게시판이 있습니다. 여기서 궁금한 부분들 남겨주시면 저희가 영상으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해주셔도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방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